저는 지금 성수동에 와 있는데요. 오늘은 제 최애를 따라서 성수동 투어를 해볼 거예요. 첫 번째 최애는 바로 슬기 언니예요. 엘씨디씨라는 편집샵에 가셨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오늘 가볼 겁니다.
지금 엘씨디씨에 왔는데 이제 안에 들어가 보면은 작은 상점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안녕하세요. 이게 마음에 드는데요? <laughs>
바로 여기입니다. LCDC. 음. 지금 가는 곳은 엔시티위시 자컨에서 나왔던 가게입니다. 네, 아주 정말 귀엽더라고요. 쥐돌이 녀석들. 정말 귀여운 데 가버렸어.
와, 너무 맛있다.
진짜 맛있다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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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음, 맛있어?
진짜 맛있어.
우아, 우아밖에 안 나와요.
진짜 맛있는데? 진짜 우와. 우와. 먹고 우와 이랬어.
여기입니다. 다 나왔. 가는 곳은 무신사 대림창고예요.
와, 저 여기 처음 와봐요.
음, 수호스님 계시네. 안녕하세요.
음, 음? 귀여운데? 진짜 너무 쑥스럽다, 이거는. 너무 부끄러운 옷이야. 헐. 이거 정말 귀여운데? 어디 거지? 너무 탐나는데, 이거. 그냥 이거 나 주면 안 되나? 대박. 제가 탐내던 거 찾았어요. 헐, 대박. 엥? 음. <laughs> 이제 기력이 다 떨어졌어요. 저기도 성우님이 왔다 가셨긴 한데 제가 그런 향을 별로 안 좋아해서 패스하도록 할게요. 지금 카페에 도착을 했습니다. 여기는 크래비티 미니 브이로그에서 나왔던 파케파케입니다.
이곳은 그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. 니코 사장님이 서비스 주셨어요. 잘 들어야 돼.
야, 너 넘티가 안 먹었는데 너가 먹으면 어떡해.
<laughs> 미안합니다.
너, 너 이거 여기 와서 사과해.
죄송합니다.
얼그레이 레몬 버터바랑 딸기 말차 라떼 시켰습니다. 맛있겠죠? 제 말차 라떼가 정말 맛있어요. 너무 맛있어서 양 조절 실패했어. 버터가 이만큼이나 남았는데 정말 맛있어요. 오늘 바로 앤팀 포토이즘을 찍으러 왔어요. 그래서 옷도 이렇게 맞춰 입었어요. 좋겠다. 그래서 이걸 하셔야 돼요. 이걸 하면 안 된대요. 얘를 하고 일단 타키랑 찍어야겠죠?
와, 진짜. 이렇게 나왔습니다. 성우님이 가셨던 포토오브제라는 곳인데 가볼게요. 여기입니다.
못 지나쳤어?
저 여기 처음 와보는데 네, 이렇게 생겼거든요. 보이시나요? 나쁘지 않지 않아? 이, 이거, 이거 나 괜찮은 것 같아. 다 찍었는데요. 이렇게 나왔어요. 가시죠. 빨리, 빨리 탈출해. 빨리, 빨리, 빨리 도망쳐. 도망쳐.
생각보다 없는데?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잘 찍을 수 있, 있겠죠? 아니, 이거 보이세요? 이거 진짜 잘했는데. 성우님이 최강 아이돌이셨어요. 원래 이거 찍고 괜찮으면 런드리에서도 찍으려 했거든요. 근데 약간 잔악돼서 못 찍겠어요. 다음엔 더 잘 찍을 수 있게. 그 마슈마로 인형을 갖고 싶은데 여기 있다는 걸 제가 <laughs> 삼월에 봤거든요? 지금은 오월이에요. 하지만 기적적으로 있었으면 좋겠네요. 원빈님. 사쿠야. 사쿠 왜 양파 됐지? 마슈마로는 없었습니다. 다른 한 군데를 한번 더 가볼게요. 케로로? 네. 이거 할까요? 오늘의 가차. 응. 설마? 떨어진 하나를 저와 운명이라고 믿고 샀습니다. 이한. 어, 진짜 이한 거 아닌가?
이게 성수잖아요. 성수 옆에 서울숲이 있고, 그리고 서울숲에 광야가 있고, 그럼 가야겠죠? 근데 광야 가려면 출입증 있어야 되는 거 아세요, 이제? 출입증. 아니, 라이즈 이런 걸 냈다고? 아니, 이걸 생일 선물로 사줄까? 미친 거 아니야? 뭔가 쓸데없는데 예뻐서 갖고 싶은 거. 저는 이런 취향인데. 이런 취향일까? 원래 이랬다고? 지나가야겠다. 오늘 제 투어를 도와주신 분들입니다.